자, 하나, 둘, 셋. 이야, 골피와 먹방톡!
홍시의 먹방 톡!
이야, 어제 진짜 오래간만이네.
네, 오랜만이에요.
어휴, 아니, 지금 뭐, 얼마 정도 돼서 만났지? 우리가 한지 언제, 2주 됐나?
2주 됐어요. 2주 됐어요.
아, 2주밖에 안 됐어?
네.
근데 한 달 된 것 같아.
그렇죠. 항상 뵐 때마다 그래요.
예? 어. 자, 오늘 먹방 토크는 좀 색다릅니다.
네.
예, 오늘 한번 잠시 한번 소개를 해 주십시오. 뭐, 오늘 뭘, 초이스 했습니까?
제가 남녀노소 나이 불문하고 다 좋아할 법한 금화 왕돈가스 집인데요.
예. 음. 아, 금화 왕돈가스.
여기가 네, 금화 왕돈가스. 네.
아, 금화.
네, 여기가 굉장히 많은 분들 그 체인점이에요.
응. 음. 음, 음,
체인점인데 여기저기에서 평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음. 우리가 돈가스 하면은 뭐 모르는 사람이 없죠.
그렇죠?
그죠? 온 국민이 즐겨 먹는 음식 중에 하나 아닙니까?
네. 또 그리고 국장님도 예전 80년대 데이트하면서 즐겨 먹었던 음식일 수도 있고.
돈가스라는 게. 예. 예. 그렇죠. 근데 내가 이제 데이트할 때는 내가 이제 거의 한 80년대, 그죠?
음.
내가 79학번이니까 거의 뭐 70년대 말이나 80년대 초에는 돈가스가 상당히 유명했죠.
네, 와. 그때는 진짜 고급스러운 음식, 외식할 때.
예. 그렇죠. 왜냐면은, 외식 산업에 돈가스 빼면은 다 아무것도 없었죠. 그 당시만 해도. 와, 돈가스를 먹는다 이러면은 그 집이 좀 사는 집이에요.
네, 네. 어.
그 당시 그렇게 돈가스, 그렇죠.
근데 경양식 돈가스.
경양식이라고 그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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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서양에서 내려온 음식이라 해가지고 경양식이라고 그랬는데, 경양식에는 돈가스가 있고 비후가스가 있었어요.
오, 비후가스.
예, 이렇게 우리가 돈가스는 돼지 돈자잖아.
그쵸.
그죠? 비후는 비프야.
네,
BEFF. BEF.
어, 네.
고기. 예?
고기.
이게 비프 가스인데, 우리가 이제 읽기에 이제 비후가스, 비후가스 이러는데, 이건 소고기야.
네, 네, 소고기.
예, 소고기를 이제 이렇게 가지가 썰어가지고, 거기에 빵가루를 묻혀가지고, 기름에 바삭바삭 태우는 걸 비후가스라고 하고, 돈가스는 돼지가 들어가는 걸 빵가루 해가지고 태우는 게 그게 돈가스야.
네. 네, 바삭하게 해가지고. 네. 맞아, 그쵸.
근데 가격은 비후가스가 더 비쌌어.
네.
예?
근데 개인적으로 비후가스, 그리고 돈가스, 뭐가 더 마음에 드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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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맛은 크게 뭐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돈이 조금이라도 좀 여유가 있으면은 비후가스를 시켰고, 돈의 여유가 좀 없으면 돈가스를 시켰어.
네. 음.
그 기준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있나 없나.
아, 그렇군요.
예, 왜냐면 그건 소고기잖아요.
음, 맞아요.
소고기 가격이 비싸잖아요.
조금 더 가격이 비싼 것 같아요.
예, 예. 가격이 비싸니까. 그리고 여자들하고 데이트할 때, 여자하고 데이트할 때 돈가스보다는 비후가스를 시켰죠.
네. 음. 아, 그럼 데이트할 때는 이제 좀 고급스러운 음식으로.
아무래도 <laughs> 그죠. 거기서 이제 어머니 비후가스 2개 이랬는데, 약간 우리 남자끼리 물으면 아주머니 돈가스 2개.
자, 분위기를 이럴 때 돼야죠. 네.
<laughs> 아, 그러니까 이제 여자 있을 때는 어머니 비후가스 2개.
아, 이런 식으로.
<laughs> 그게 좀 자랑스러워하고.
아,
네, 그 차이점이 있어요.
네.
저 돈가스가 그 서양식이지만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일본으로 이렇게 음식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맞아요.
그죠?
원래 원조는 경양식으로.
돈가스, 근데 경양식인데, 근데 일본이 왜 돈가스냐면은, 가스냐 하면은, 우리가 가스하면 가스 냄새 할 때 가스가 아니고, 예?
네. 네.
가스가 원래는 우리 돈가스가 서양식으로 발음하면은 돈이 돼지 돈자 아닙니까?
네. 네.
포크예요. PORK.
네.
Pork cutlet이라고 해요.
음.
CUTLET. Cutlet 가지고 이렇게 조금씩 이제 더진 고기를 이제 cutlet이라고 하는데, 원래는 pork cutlet을 일본으로 넘어가면서, <laughs> 예?
음. 네. 아.
일본은 이제 서양식 발음이 잘 안 되잖아. 영어 발음이 잘 안 되니까 cutlet을 까츠레츠라고 그랬어요.
네. 그쵸. 아.
카츠레츠.
맞아. 카츠라고도 하잖아요.
예, 카츠, 일본에는 돈카츠라고 그러잖아.
돈카츠.
카츠. 그지?
네.
예? 예, 돈카츠 이야기나. 그러니까 카츠, 커트를 발음이 잘 안 되니까 카츠라 하고, LET 발음이 안 되니까 레츠라 했어요.
네. 어.
그러니까 카츠레츠인데, 예?
어. 음.
이게 한국으로 넘어오면서 레츠는 빠지고 가스가 돼버린 거야.
아니, 국장님 이렇게 너무 돈가스에 대해서 많이 하시는 거 보니까 정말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유, 그거 내가 80년대. 내 진짜 돈가스 좋아했지. 그래서 이제 돈가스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카츠가 한국으로 넘어오면서 가스로 이제 돼가지고 돈가스가 된 거예요.
아.
근데 그거는 왜 돼지 돈자로 그러니까 포크 가스로 하지 왜 돈가스로 했을까?
음.
나 그게 좀, 어?
부르기 쉬우니까. 또 쉽게 사람들이 입에 대야 되잖아요.
그러면 비후가스는 그러면 왜
접수되었습니다.
영어로 비후를 했어?
고급스럽게 보이기 위해서. <laughs> 돼지가 양보한 거죠. 한 시절을 또 생각하면서.
자, 그러면은 우리가 뭘 시킬까요? 왕돈가스, 치킨가스, 생선가스, 치즈돈가스 뭐 이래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뭘 시켜야 되나?
네, 여러 가지 많네요. 뭐 드시겠어요?
뭘? 일단은 뭐 여기 금화 왕돈가스이기 때문에 왕돈가스를 하나 시켜야 되지 않아요?
네. 네, 그러면 왕돈가스 하나에, 네.
왕돈가스 하나. 그 다음에 또 뭘 먹어야 돼? 어? 응?
음,
근데 왕돈가스는 게 돈가스 그거 하나 시키면은 두 사람이 먹어도 되겠다.
그러니까요. 근데 양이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긴 해.
네.
왕돈가스 해가지고 우리끼리, 우리 둘이 나눠 먹으면 안 되나?
네. 근데 매너가 있어야 됩니다.
왜?
식당에 오면은 사람 수대로 하나씩 시키는 게 또 여기 또 촬영하는데.
응. 아, 그러면은 왕돈가스 하나 시키고 세수대야 왕모밀이 있는데 저기서 하나 시키면 되잖아.
네. 네. 아, 그럴까요?
응, 그렇지.
네.
그지? 왕돈가스 하나 먹고, 우리가 비빔 모밀을 시킬지 아니면은 물 모밀을 시킬지 어떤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왕모밀이요.
왕모밀?
네.
그러면 세수대야 왕모밀 하나 하고, 왕돈가스.
네. 왕돈가스 하나. 이제 반찬들이 셀프인데.
응, 응. 아, 반찬들은 셀 겁니까?
네.
그럼 반찬들이 뭐가 있나? 김치하고, 김치, 그 다음에 된장,
네.
네, 이렇게, 네, 입맛대로.
고추, 그죠? 그 다음에 단무지.
네, 단무지도 있고요.
이거 닭강이라면 안 됩니다.
네, 안 됩니다.
단무지야.
네, 순수 한국말이 있는데.
<laughs> 그래 말이야.
음,
응? 아직까지 닭강이라고 표현하는 사람이 있어. 닭강 절대 안 됩니다.
네, 순수 우리말을 사용합시다.
단무지, 예, 김치. 아, 여기 김치가 들어가 있으니까 참 좋다.
네, 스프 이런 하는데,
응? 스프. 자, 스프를 한번 봅시다. 아, 이 스프.
네, 셀프로 이렇게, 네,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그래, 자, 좀 요런 스프 많이 봤다. 그죠? 옛날에. 스프.
셀프 팝니다.
아, 셀프. 아, 셀프바.
네.
아, 여기 셀프바가 있네요. 셀프바. 예. 이렇게 해서.
이게 드시고 싶을 때 또 퍼서 또 드시면 돼요.
응. 그렇죠.
네.
자, 여기서, 스푼.
그래서 젓가락,
아, 이거는 다 이제 셀프로.
네, 셀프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근데 후추를 왜 타지?
더 감칠맛 돋으라고 하는 게 아닐까.
응?
약간 매콤하면서 스프에 더
아, 그럴까요? 아, 매콤. 후추.
맛을 살려준다고 합니다.
나. 아, 오케이. 자, 한번 드셔보십시오.
네.
어떻게, 참, 섞어가지고.
먹어볼까요? 이렇게 믹스를 해서 진짜 네, 추억 돋으시죠?
참 옛날에 우리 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이렇게 다닐 때, 아, 저 해가지고, 네, 이렇게 먹으면, 아우, 후추 냄새 확 나네.
네, 황홀하네요.
아우,
근데 딱 보기에는 아, 비슷할 것 같아요. 여태까지 먹어봤던 그 스프. 일반 스프일 것 같아요.
한번, 아이고, 이쁘다.
부드러워. 너무 부드러워요.
<laughs> 너무 부드러워요.
네, 마치 그냥 눈 많이 오는 그 눈길을 걸으면서 아, 눈에 뒹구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예, 아, 포근하게.
포근하고 굉장히 부드럽고 네, 감기면서 아, 이게 속을 되게 따뜻하게 해주면서 음식이 아, 들어와라 들어와라 손짓하는 것 같아요.
입맛이 싹 감기지? 예, 따뜻하게. 오, 참.
네. 많이 드시러 가셨나요, 돈가스를?
아, 그럼요. 저는 돈가스 참 좋아했죠. 예. 그리고 이제 생활이 좀 나아지고 이러니까 거의 돈가스를 참 잘 안 먹게 되더라고.
음,
그러니까 돈가스는 어른들이 먹는 음식보다는 학생들이 먹는 음식으로 이렇게 인식이 많이 바뀌어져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지금은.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거의 우리는 이제 그냥 갈비나 그냥 뭐 삼겹살이나 그리고 장어도 있고 뭐 회사 다니면서 돈가스 먹는 일은 별로 없죠.
음, 장어도 있고, 네. 거의 없겠죠.
거의 없죠. 이건 학생들이 먹는 음식으로 <laughs> 생각하는데.
네. 그죠.
그죠? 어느 순간에 학생들 음식으로 돼버린 것 같아.
네, 예전에 안 그랬는데.
예전에 안 그랬는데.
네. 추억에 또 수프를 드시고 계십니다.
아, 여기에
네.
고기가 조금, 고기나 그 버섯, 그죠?
어, 네, 맞죠.
원래는 여기에 고기 그 버섯이 좀 들어가 있어요. 양송이 버섯 이런 거.
네.
버섯이라지고 약간 씹는 맛이 있었는데, 여기는 거기에 스프만 있으니까 좀 그런 느낌은 난다.
음, 네. 그냥 일반 스프예요.
예. 그래서 일반 스프죠.
네, 오뚜기 스프.
예,
<laughs> 그죠?
맞잖아요.
어, 음,
그죠? 집에서도 흔히 먹을 수 있는.
그렇지.
네.
배고프면 간식 삼아 먹는.
네.
그래도 먹을 만하다.
네.
음,
맛있네요. 아, 옛 추억에 더 생각나셔 그런지 더 맛있게 드시는 것 같아요.
음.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아, 와요, 또.
오, 왜 이리 빨리 나오지? 오, 뭐야?
입니다. 와.
아, 이게 왕돈가스입니까?
야, 이 비주얼 보세요, 비주얼.
아니, 이거 1인분이에요? 2인분이에요?
1인분.
이게 1인분이에요?
야, 이게 금화 왕돈가스예요.
아니, 이게 왜 1인분이야? 하나, 두 개, 2인분이지.
대박입니다.
아니, 이게, 와, 이게 왕돈가스야?
그래서 사람들이 많다는 거고, 그래서 국장님 제가 여기 섭외한 거예요.
야, 이거 진짜 2인분이다.
네.
아니, 이 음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정말.
아니, 이거 먹고 죽으란 뜻이야?
아, <laughs> 여기 사장님이 정말 배려심이 많으신 분이에요.
예. 어.
배고픈 학생들을 위해서.
아, 배고픈 학생들을 위해서?
또, 직장인 분들도 사실 스트레스 받을 때 먹는 즐거움도 있잖아요.
예. 어, 어.
배부르게 먹고 스트레스 풀고 힐링하라고.
음, 음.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역시 질보다는 양이다.
네.
예?
사실 그렇죠.
예. <laughs> 양이 많아요.
질도 중요하지만 양이 우선 많아야지만 만족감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양도 있어야 합니다. 예, 그렇죠. 그런 것 같아. 그죠?
네.
역시 한국 스타일이다.
네.
Korean style. 예.
코리아 금화 왕돈가스.
<laughs> 자, 그러면 이게 세수대야, 왕몸,
웰컴, 웰컴. 네. 왕모밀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세수대야보다 약간 작지만 그래도 음식의 그런 그릇이라기 보기에는 크죠.
근데 이게 무슨 세수대야야? 아, 약간, 이게, 예, 예. 그렇지. 그지?
네, 굉장히 큰 그릇에 담겨져 있어요.
야, 이것도 뭐 거의 2인분 스타일이다.
되게 특이하죠?
근데,
그 꽈배기도 나와요.
여기 꽈배기가 있구나.
와, 제가 여태까지 돈가스를 좋아해서 많이 다녀봤지만 돈가스에 이 꽈배기가 나오는 데는 금화 왕돈가스가 처음이에요.
이래. 예. 음, 음. 근데 꽈배기를 왜 주지?
여기가 또 서비스로, 여기가 또 전문으로 두 가지를 한대요.
서비스로 주는 거야? 예, 예. 음, 음.
돈가스도 하고 이렇게 빵도 만들고 찹쌀도, 네, 찹쌀.
아, 빵도, 그것도 만들고. 응. 그래서 내가 처음에 이제 금화 일할 때 우리가 금화하니까 우리가 옛날에 그 역사 시간에 배울 때 금화왕이라고 했어요.
네. 금화왕.
옛날 그 뭐야, 그 부여 때.
아, 들어본 것 같아요.
그렇죠. 나도 들어보면 금화 이러니까 그 역사를 이야기하는 그래서 따온다는 그 사문 줄 알았어. 근데 조사를 해보니까 금화가 뭐냐면은 이 왕돈가스가 생긴 데가 목포랍니다.
네. 네.
전라남도 목포시 금화동이야.
오, 금화동.
그게 1980년대에 그 금화동에서 돈가스를 했답니다.
네. 그렇게 오래전에 굉장히 역사 깊은 돈가스네요.
예. 돈가스. 그게 금화동에서 만든, 처음 시작할 때 그 돈가스를 시작했기 때문에 그 금화동을 따가지고 금화 돈가스였는데 그 손자가 이렇게 새로 그 할아버지 대대손손 이어서 손자가 지금 경영을 한다고 합니다.
어. 아, 대대손손 이어서 온 거군요.
금화 왕돈가스라고. 역사는 그렇게 돼요.
네, 아니, 진짜 공부 많이 하셨네요.
자, 한번 먹도록 해봅시다.
네.
그럼 그쪽에 <laughs> 요 1인분, 요 1인분.
아, 네.
네? 네. 자,
아, 이게 지금 썰고 있는데요.
네.
고기 두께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가격이 저렴한 돈가스인데도 불구하고 그 고기가 많이 두툼하진 않아요, 솔직히.
음, 음. 그렇지.
많이 두툼하진 않고
예. 너무 두툼해도 안 돼.
네.
질겨.
이게 적당하게 또 고기에 배합이 돼서 빵가루를 덮었는데 굉장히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laughs> 예. 예. 네. 이거는 잘 튀겨야 됩니다.
그럼요.
예, 바삭바삭하게.
네, 튀기는 그 온도에 따라서 맛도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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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튀기는 게 기술이야.
네.
얼마만큼 잘 튀기느냐.
네.
자, 한번 그러면 입으로 한번 바로 쏙 들어가 보십시오.
아, 먹어볼까요? 네. 금화 왕돈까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유, 맛있겠다. 음, 음, 음.
뜨거워요.
어?
뜨거워요.
저거, <laughs>
진짜 맛있고,
응,
평상시에 자주 우리가 가게 들려서 먹는 그런 돈가스예요.
음, 네, 음, 오, 익숙한 맛.
익숙한 맛. 네, 그리고 진짜 맛있고.
응, 오,
고기가 막 두툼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굉장히 고소하고, 계속 씹으면 씹을수록 계속 당겨요.
음, 음. 당겨?
네.
특이한 게 뭐냐면 돈가스 음식들 이제 반찬 중에 고추가 있는데 고추에 된장이 있단 말이죠.
네. 네.
근데 돈가스하고 고추하고 무슨 상관이 있지? 연관이 있지? 응?
그러니까 이제 돈가스가 많잖아요, 양이 지금.
응.
이걸 먹다 보면 느끼하단 말이에요.
아, 느끼해?
느끼함을 잡아주는 거는 고추죠. 네.
그것도 있겠다.
네. 근데 진짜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어? 응.
저도 느끼할 때 고추 하나 딱 먹으면은, 네, 그것도 약간 매워야 돼요.
어. 청양고추? 어, 매워 돼? 어. 그럼 이게 청양고추야, 지금?
그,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먹어봐. 어때?
적당히 매워요.
적당히 뭐요?
음, 네.
아, 그래서 이 고추가 있구나.
느끼할 때 고추를 하나씩 먹어요.
그러면은 제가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먹고 고추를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그만큼 잡아주는지. 그래요.
오, 매울 수도 있어요. 조금만 드세요. 매운 거 못 드시잖아요.
괜찮습니다. 맞네.
네, 좀 사라지게 하죠.
느끼한 것을 좀 잡아주네.
그래서 고추가 있나 봐요.
고추가 이유가 있어.
이유가 있었어요. 네.
고추가 좀 맵긴 맵다.
네, 매워요.
고추가 매워요.
그래서 갑자기 다 야채다 하고 막 드시면은 큰일 납니다.
음, 음, 음.
엄청 맵습니다, 사실.
아,
근데 궁합이 잘 맞네요.
그렇죠.
돈가스와 매운 거 음식이 만남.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일단 왕돈가스를 먹었기 때문에 우리가 요거 모밀, 냉모밀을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세수대야 왕모밀.
네, 왕모밀입니다.
자, 한번 섞어 보십시오.
네, 믹스를 해볼게요.
모밀.
굉장히 그릇도 크고요. 와, 양도 많아요.
야, 양이, 어마어마하다.
양도 많아요, 진짜. 저희가 지금 돈가스를 먹은 상태에서 지금 막 섞는 거기 때문에 약간 굳어질 수도 있는데 바로도 섞으면은 잘 섞어집니다.
그렇지. 음,
이 면이기 때문에 약간 그런 시간이 좀 흘렀는데도 이게 눅눅해지지가 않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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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그걸 넣고,
너무 많이 넣어.
<laughs>
매워요, 안 돼요. 아,
야,
왕모밀입니다.
왕모밀.
세수대야.
야, 아, 진짜 양 많다.
네, 양 진짜 많아요.
어? 어? 그지?
네, 국장님도 소식가고.
나도 소식이거든.
네, 저도 소식가인데 저희가 먹기에는 항상 양이 항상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 항상 양이 많아. 예?
네.
예. 아, 젓가락질을, 가지고, 후루룩 먹어야 돼. 후루룩. 이야. 그래, 돌립니까, 또?
돌려서 먹습니다.
<laughs> 야, 참. <laughs> 뭘?
왜 호를 보고 있어요?
아니, 왜 불어?
제가
뜨거운 줄 알고?
이게 되게 시원한 냉모밀인데 제가 라면 먹었던 그런 습관이 있어서 플러스.
예, 아, 그렇네, 그렇네. 예, 먹어봐. 어떤 냉이. 왜?
이게 또 먹는 거에 집중하다 보니까
어, 어, 응.
이 육수가 맛있다.
아, 그래?
육수가
응. 육수 한번 마셔봐. 어,
굉장히 시원하고요. 일단 이 쫄깃쫄깃한 냉모밀과 합쳐져가지고 감칠맛이 너무 좋아요.
어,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국장님도 한입 해주세요.
자,
기가 막힙니다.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양이 엄청나요. 와, 어떻게 이렇게 양이 많지?
도전하는 것 같아요.
도전!
<laughs>
6 왕모밀의 도전!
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
전투적으로 드셨어요, 방금. <laughs> 이걸 꼭 내가 부셔 먹어버리겠다.
이게 차와가지고 이가 시려.
네. 어, 맞아요. 근데 진짜 시원해요.
시원해가지고 너무 이가 시립니다. 이가 싫어.
네.
시원하고 맨발도 쫄깃쫄깃하고 아주 먹을만합니다.
네. 네.
괜찮습니다. 이것도 한 그릇 먹으면 배가 든든해지겠어요.
네.
오늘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이걸 어떻게 하죠? 이렇게.
그냥 버리기에는 너무 아깝고요.
네.
이렇게 음식을 네.
이거 남은 거 보십시오. 이 남은 걸 어떻게?
포장을 해가야죠.
아, 이 포장을 해줍니까?
네.
아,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포장 용지입니다. 한번 보세요.
네.
자, 이게 포장 용지. 여기는 이제 포장을 본인이 스스로 포장을 해가는 거죠.
네. 네.
네? 포장을 해가지고,
양이 적으신 분들은 나중에 드셔도 되니까.
여기는 자기 거는 자기 거 가져가고, 내 거는 내가 가져가고.
네. 네.
아, 그럼 되겠다.
그러면 되겠는데요?
그지?
네.
그죠? 그러면 내 거 또 내주고.
아깝잖아요, 버리기.
아깝잖아. 아, 요렇게 포장을 딱 해가지고.
네. 또 매울 수 있으니까
그래.
또 느끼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고추까지 같이 넣어서.
오, 그러면 완전히 뭐, 야, 이거 진짜 아이디어다.
네. 네.
아주 앞에 한번 보여주시고, 한번 보여주십시오.
알차게 먹을 수가 있죠.
이렇게.
짠! 이렇게.
이러면, 아우, 이거 완전히 왕돈가스 모델 같네요.
이쁘잖아요, 또.
<laughs>
많이 드시러 오세요. <laughs>
자, 그러면은 오늘 우리 골피와 함께 먹방 토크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홍시에 추억. 네.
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건강하세요.